안녕하십니까. 조쌤과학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화적정에 관련된 실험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 방법을 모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초 A 1g이 주어져 있고요. 여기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질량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산과 염기의 반응에서는 이제 중화적정 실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중화적정 실험을 통해 가지고 과연 식초 A 1g 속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질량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같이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료가 있는데요. 현재 온도는 25도씨고요. 자, 식초 A가 있습니다. 자, A 1g의 부피가 A 밀리리터 했으니까요. 그럼 여기 이제 밀도가 되거든요. 여기 이제 밀도라는 걸 우리가 가르쳐 주는 겁니다. 밀도예요. 밀도요. 그러니까 1g의 부피가 A 밀리리터라고 했으니까요. 그럼 밀도 D는 이렇게 되겠죠. 그치? 뭐냐면 A분의 1 이렇게 그램 per 밀리리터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자 A 밀리리터에 1g이 들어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러면 자, 분자량은 60이고요. 자, 그러면 식초 A, 자, 몇 밀리 쓸고 가냐면요, 15밀리 쓸 겁니다. 몇 밀리요? 15밀리. 그러면 15밀리면 여기에 이 질량은 수용액 A의 질량이 되겠죠? 자, 수용액 질량을 계산해 보면, 자, 1mm에 A분의 1g이니까 15ml가 되게 되면 수용액의 질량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냐면, 자, 15배가 되는 거니까요. 자, A분의 15g이 되겠습니다. 요렇게요. 자, 되겠죠. 자, 어쨌든 15ml를 준비를 해가지고, 자, 여기서 물을 더 첨가를 해가지고 묽힙니다. 그래서 부피를 50으로 만들어요. 이렇게. 자, 50을 만든 다음에 이걸 다 쓰는 게 아니고 여기서 반만 취합니다. 25ml 반 정도를 취하거든요. 예, 곱하기 2분의 1을 취하는 겁니다. 이렇게요. 2분의 1 취한 다음에 여기다가 페놀프탈 용액 두 방울 넣고, 자, 0.1몰 농도 NaOH 표준 용액으로 적정을 합니다. 자, 적정하게 되게 되면 수용액이 붉게 변할 때까지 넣어준 그 중화점이 되지 않습니까? 자, 수용액이 붉게 변한 순간, 여기요, 변하는 순간이 바로 중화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 중화점이 이를 때까지 넣어준 0.1몰 농도 NaOH 양이, 자, 부피가 얼마가 되나 봤더니만 50ml가 됐습니다. 50ml가 됐거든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자, 그러면 과연 식초 1g 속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질량이 자, xg인데요. 자, 이거를 얼마가 되는지 한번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여기 25ml를 썼잖아요. 여기요. 자, 그러면 25ml 썼습니다. H 플러스가 들어가 있는 25ml에 자, 거기에 우리 H 플러스 양이 얼마나 되는지 계산할 수 있거든요. 자, 중화점에서는 H 플러스 OH 마이너스가 개수 같아요. 그래서 우리 한번 써볼게요. 중화점입니다. 자, 여기서는 H 플러스 개수와 OH 마이너스 개수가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H 플러스 OH 마이너스, 자, 개수를 갖다가 구할 때는 우리가 NMV를 씁니다. NMV. 여기서 N은 가수고요. 예, M은 몰농도고 여기는 부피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NMV죠. 그럼 여기는 몰농도는 모르지만 몰수는 여기 같으니까요. 여기 계산해 보게 되면 자, 여기는 가수가 1이고요. 몰농도가 0.1몰 농도지 않습니까? 여기 0.1몰 농도. 자, 그리고 부피가 사용된 부피가 50ml라고 했으니까요. 50ml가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근데 여기까지만 하게 되면 이제 밀리몰이 되는데 우리가 구하는 건 몰수가 되는 거니까요. 1000으로 나눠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10의 마이너스 3승을 또 곱해줍니다. 그러면 들어있는 OH-의 몰수가 나옵니다. 근데 OH-의 몰수나 H 플러스의 몰수는 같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계산하게 되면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잖아요. 자, 이게 수용의 절반을 갖다 우리가 쓴 거잖아요. 그 절반 속에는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 50ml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50ml에 들어있는 양은 이거 두 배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50ml가 되는 양이고 거기 50ml는 또 뭐냐면요. 여기 15ml에 들어있는 양과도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15ml에 들어있는 거 그리고 50ml는 같은 거가 되는 거니까요. 여기 들어있는 H 플러스, 자, 보겠습니다. 50ml 리터에 들어있는 H 플러스의 몰수는 두 배가 되는 거니까요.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몰수가 나왔으니까 이제 질량을 구할 수 있거든요. 예, 질량은 몰수에다가 이게 분자량이 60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분자량이 60이라고 했으니까요. 여기요. 예, 분자량 60을 갖다가 곱해 주시면 우리가 여기 들어있는 자, 예, 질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들어있는 아세트산이잖아요. CH3 COOH요. 예, 여기 그람 질량을 갖다 계산하게 되면 질량입니다.
계산하게 되면 자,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몰에다가 곱하기 분자량 곱하게 되면 그램 나옵니다. 10분의 6g이 되겠습니다. 10분의 6g이 되겠죠. 0.6g이거든요. 근데 이게 0.6g이라고 있는 게 이게 15ml에 들어있는 거잖아요. 이렇게요. 그쵸? 15ml는 또 질량이 얼마냐면 요거예요. 그쵸? 자, A 수용에, 그쵸? A 수용에 A분의 15g 속에 이만큼 들어있는 겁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A 수용에 A분의 15g이 주어져 있고요. 여기에 들어있는 CH3, 그 다음에 COOH의 질량은 얼마냐면은 10분의 6g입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1g이지 않습니까? 자, 1g 속에는 얼마가 들어있느냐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다음에 했으니까요. 그럼 이제 1에 곱하고 1에 곱하게 되면 우리가 x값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a분의 15x는 자, 10분의 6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x를 구하게 되면 x는 자, 15분의 a 곱하기 10분의 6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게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x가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게 되면 자, 25분의 자, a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이제 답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푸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떤 방법이냐면요. 자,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방법 두 번째인데요. 방법 두 번째 소개해 볼게요. 자, 방법 두 번째는 퍼센트 농도하고 퍼센트 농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몰 농도하고 퍼센트 농도 사이의 관계가 있어요. 몰 농도는 퍼센트 농도 사이의 관계는 자, 여기 화학식량분의 자, 10D 퍼센트 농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요건 네, 퍼센트 농도가 있거든요. 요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몰 농도를 이제 구해야 되는 거고, 자, 밀도는 여기 나와 있습니다. 밀도는 여기서 우리가 밀도를 정보를 준 거거든요. 자, 밀도는 자, A분의 1 그램 per 밀리리터가 되잖아요. 여기 이제 밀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퍼센트 농도는 여기서 구할 수 있어요. 자, 1g 속에 지금 xg이 들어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퍼센트 농도는 계산할 수 있습니다. 퍼센트 농도는 자, 용액의 질량이 1g이죠? 거기 들은 용질의 질량은 xg이었고요. 그래서 곱하기 100 하시면 얼마가 되냐면요. 자, 100x 퍼센트 농도가 되겠습니다. 자, 퍼센트 농도 구했어요. 이렇게요. 예, 되겠죠. 자, 그럼 요걸 이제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으면 될 거고, 요걸 이제 밀도는 여기 있는 걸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몰 농도를 계산해야 되거든요. 몰 농도요. 자, 몰 농도는 여기서 계산하면 됩니다. 여기서 계산해서 1로 집어넣으면 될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 몰 농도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하는 건 용액을 갖다 묽힐 때요. 이런 거 배웠을 거예요. 만약에 1몰 농도짜리 A 수용액이 있었는데요. 이게 그쵸? 10ml가 있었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물을 첨가해 가지고 100으로 만들었습니다. 100ml. 그럼 전체 부피가 100으로 늘어난 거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자, 부피는 몇 배 증가했죠? 자, 부피는 10에서 지금 100으로 증가했으니까요. 부피는 10배가 증가했어요. 10배. 10배가 증가한 거는 부피입니다. 그럼 부피가 늘어났으니까 용질의 양은 그대로인데 부피가 늘어났으니까 자, 농도는 줄어들 겁니다. 그럼 농도는 얼마 주냐면 이거에 역수가 되겠죠. 그래서 농도는 10분의 1 줄어요. 10분의 1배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농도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10분의 1몰 농도에서 0.1몰 농도가 돼요. 10ml에는 1몰 농도였지만, 자, 물을 넣어가지고 100ml로 만들어버리면 여기서 농도는 0.1몰 농도가 되겠습니다. 요런 것처럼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걸 이용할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15ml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50ml 물 넣어서 50ml 물 켰지 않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부피가 증가합니다. 요렇게 증가하겠죠? 자, 부피가 얼마 증가하는 거 봤더니만, 자, 15에서 50으로 갔으니까요. 예, 얼마 증가했냐면, 자, 50으로 15를 나눠주면 되겠죠? 그래서 50 적고, 15에서 15분의 50배가, 자, 늘어나는 게 바로 부피예요. 부피. 자, 되겠죠? 자, 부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농도는 반대가 되겠죠? 자, 농도는 이렇게 갈 때, 자, 농도는 얼마가 되냐면 곱하기, 자, 50분의 15배가 됩니다. 50분의 15. 요렇게요. 50분의 15배가 되겠죠? 이렇게. 요거는 농도예요.
자, 되겠죠? 자, 이 중에서 50ml를 다 쓰는 게 아니고, 예, 25ml를 쓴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15ml가 쓴 게 아니라 요거의 절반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거 7.5ml를 갖다가 여기다 쓴 거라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25ml의 농도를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중화 적정한 거니까. 자, 그럼 이거 농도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농도요. 자, 몰 농도입니다. 자, 몰 농도를 우리가 뭐라면 Y라고 할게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중화점에서는 H 플러스와 OH 마이너스 개수 같으니까요. 자, 여기서 우리가 H 플러스가 있을 거고, 여기도 OH 마이너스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NMV, 이제 NMV가 되고, 여기도 우리가 NMV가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요. 자, 그러면 가수는 1이고요. 몰 농도는 우리가 Y라 했지 않았습니까? 자, Y라 놓고, 부피는 여기 25ml를 썼으니까요. 예, 25를 여기다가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25. 이렇게요. 자, 여기는 가수 1이고 몰 농도가 0.1몰 농도에 부피가 여기 50ml 쓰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50ml 예, 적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여기 우리가 몰 농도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2를 약분하게 되면 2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H 플러스의 몰 농도는 얼마가 되냐면요. 0.2몰 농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런데 요거는 희석하고 난 다음에 몰 농도잖아요. 그치? 다시 말하면 이쪽에 있는 몰 농도가 있을 텐데, 자, 거기에다가 50분의 15를 한 게 지금 0.2몰 된 거잖아요. 그럼 이제 희석하기 전으로 가야 되겠죠? 자, 그럼 희석하기 전에는, 자, 요걸 또 거꾸로 하면 되겠네요. 그치? 여기에 몰 농도에다가, 그치? 50분의 15를 해가지고 한 게 이제 묽힌 게 된 거니까, 원래 수용액의 몰 농도는 거꾸로는 여기 이쪽이에요. 여기 몰 농도입니다. 자, 여기 몰 농도는 지금 우리가 구한 거 있잖아요. 요거에다가, 그치? 이걸 거꾸로 하시면, 역수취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럼 0.2몰 농도 있잖아요. 거기다가 거꾸로 하시게 되면, 역수하게 되면 15분의 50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원래 묽히기 전에 A 수용액의 몰 농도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되겠죠? 요거 계산하게 되면 여기 10분의 2가 될 거고요. 자, 그러면 10분의 2가 될 거고, 곱하기 여기 15분의 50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요. 그럼 이게 지워지면 이게 5가 될 거고요. 그러면 또 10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15분의 10이 될 거고요. 예, 3분의 2가 됩니다. 3분의 2. 아, 이게 3분의 2몰 농도짜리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자, 몰 농도는 화학식량분의 10D% 농도라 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3분의 2몰 농도라고 하는 이걸 갖다가 자, 구해가지고 이렇게 어디가 여기다가 대입하게 되면 이제 다 된 겁니다. 자, 그럼 3분의 2몰 농도 여기다 놓고 한번 볼게요. 자, 3분의 2몰 농도에, 그쵸? 이꼴은 자, 분자량은 60이죠. 그 다음에 10에다가 자, D는 A분의 1이었고요. 자, 퍼센트 농도는 여기 나와 있죠. 자, 100 X% 농도라고 해서 100 X 퍼센트 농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퍼센트 농도 이렇게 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X를 구하는 거니까요. 이거 다 정리해 주면 됩니다. 자, 0이 하나 있고 하나 있고요. 여기 3이 있고 여기 하면 2가 있고요. 자, 이거 하게 되면 이게 50이 됩니다. 얼마가 되냐면 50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게 되면 이제 25가 되지 않습니까? 25. 자, 얘는 분모니까 내려올 거고 여기는 1입니다. 자, 좌변에는 1이고요. 우변에는 여기 분모로 내려올 거고요. 자, 여기서는 25x가 남습니다. 25x. 자, 우리가 구하는 건 x를 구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x는 얼마가 되냐면요. 예, 25분의 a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몰 농도를 계산해 가지고 퍼센트 농도와 몰 농도를 계산해서 몰 농도하고 퍼센트 농도의 사이의 관계식을 이용하게 되면 이와 같이 충분하게 x를 값을 구할 수 있다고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했습니다. 자, 중화적정에 관련된 실험 문제에서는요, 이와 같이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요. 주로 많이 쓰고 있는 게 이제 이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이제 실험 과정에서 하는 그 중화적정과 관련해서 중화점에서의 H 플러스 양과 OH 마이너스 양이 서로 같다고 하는 상태에서 자, 몰수와 그리고 용질의 몰수와 그 다음에 수용액의 몰 농도를 두 가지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우리가 찾아가다 보면 우리가 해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된 비슷한 문제들도 여러 있으니까요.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풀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어떻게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